안녕하십니까, 소림사 수제자입니다. 오늘 함께 알아볼 종목은 금호에이치티라는 종목입니다. 우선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최근의 흐름들을 살펴보면은 증시 따라서 조정이 나왔다가 V자 반등이 나오죠. 그리고 천 원에서 천오백 원 구간 박스권을 두 달 정도 횡보를 하다가 돌파를 할 때부터 이천 원까지 상승을 하고 다시 조정이 나왔었습니다. 그리고 이 구간에서 다이노나 이슈들이 지속적으로 나오면서 다시 한번 이천 원을 돌파를 했을 때 강하게 상승을 했었죠. 그리고 조정이 나왔을 때는 이전과 마찬가지로 조정을 했다가 V자 반등, 여기서는 이슈들이 강했기 때문에, 그리고 제약바이오 섹터의 수급이 강하게 들어왔었죠. 그래서 단기간에 사천오백 원 부근까지 상승을 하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은 오천 원 부근이죠. 그래서 천오백 원에서 사천오백 원까지 단기간에 세 배 정도 상승을 하고 박스권을 횡보를 하는 듯 보였으나 여기서 쌍고점을 찍고 크게 하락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이천오백 원을 유지를 하면서 횡보 구간을 형성을 하려는 모습들이 보이고 있죠. 그래서 이 구간에서는 유지만 이천오백 원 부근만 지지를 해줘도 삼천 원 부근까지 단기 반등은 충분히 나올 가능성이 높을 것으로 보이고, 여기를 이탈을 하더라도 이천 원에서 반등이 나오겠죠. 우선은 이 삼천 원에서 이천 원 부근까지는 박스권 횡보 구간이기 때문에 삼천 원 기준으로 이천오백 원 기준으로 지지를 했을 때 반등, 이탈을 했을 때 하락, 이런 식으로 등락폭이 크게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주봉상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봉상 흐름 같은 경우에도 지금은 이십 주선을 어떻게든 유지를 하려는 모습들이 보여지고는 있는데 힘이 약하죠. 이렇게 크게 장대 음봉이 나오고 나서 이천오백 원을 유지를 하고는 있지만 반등이 나올 때에는 힘을 쓰지 못하고 있는 모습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도 이번 주에 이 구간 거의 이천칠백오십 원 부근까지만 올라오더라도 반등이 나왔을 때 어느 정도 탄력은 받을 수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서 추가적으로 이천오백 원을 이탈을 하면은 이천 원까지 바로 하락을 하겠죠. 하지만 그렇게까지 조정이 나올 것 같지는 않고 이천오백 원 부근 여기만 유지를 해준다면은 호재 이슈들이 나왔을 때 어느 정도 탄력을 받으면서 박스권을 돌파하기 위한 시도는 한 번쯤은 해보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매매 동향을 살펴보시면은 최근에 고점에서 개인이 크게 매수세가 들어왔고 중간중간에 매수세가 다시 한번 들어왔었죠. 그리고 외인은 매도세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매 동향은 지금 박스권에서는 크게 의미가 없을 것으로 보이고, 시간에도 보면은 뭐 큰 움직임은 없죠.
그래서 이번 주에 이천오백 원을 유지를 해주느냐 여부에 따라서 다음 주 뭐 삼천 원까지 반등이 나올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 참고를 해보시고, 금호에이치티는 정리를 한번 해드리기 전에 소림사 유튜브 멤버십에 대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부님의 멤버십 종목 분석 결과가 궁금하신 분들은 네이버 카페 들어가셔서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 또 유튜브 커뮤니티 들어가시면 어떤 종목들이 상승을 했는지 보실 수 있습니다. 최근 하락장에서 사부님의 멤버십 분석 영상 종목들이 물레방아 돌아가듯이 급등이 나와주고 있죠. 혼자서 노력을 했는데에도 발전이 없으시다면 여러분 잘못이 아닙니다. 그만큼 주식이 어려운 것이기 때문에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 사부님의 분석 영상을 통해서 멤버십 회원님들처럼 비중 조절도 배우시면서 주식을 재미있게 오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멤버십 가입을 원하시는 분들은 구독 옆에 가입 버튼이 있습니다. 클릭하시면 됩니다. 금호에이치티 정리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승 시 삼천 원 저항대이고 호재 이슈가 나와야 돌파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하락 시 이천오백 원 지지 테스트를 할 것으로 보이고 이번 주 예상입니다. 이천오백 원 유지를 해준다면 다음 주 삼천 원 돌파를 하기 위한 시도를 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항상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지만 이러한 저항이 되는 고점 구간에 진입을 하신다면은 조정이 나왔을 때 또는 크게 하락을 했을 때 대응을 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매매로 힘들어 하시는 분들은 이제는 매매 방법을 한 번쯤은 바꿔보셔서 여러분들도 충분히 안전한 구간에서 멤버십 회원님들처럼 공부도 하시면서 비중 조절도 배우시면서 재미있게 주식을 하실 수 있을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꼭 관심을 가지시고, 금호에이치티는 특이사항이 나오면 추가적으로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